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국표준금거래소입니다. 최근 뉴스들이 금에 대해 우호적인 스탠스를 취하고 있습니다. 불과 4월까지만 해도 비트코인이 금을 대체한다, 금값은 끝났다 등의 뉴스를 하도 많이 접해서 그런지 더욱더 감개무량한데요. 막상 따지고 보면 금값이 그렇게 엄청나게 오른 건 아닙니다. 올 3월 저점 대비 약 11.4% 정도 올랐는데요. 하루에 10% 정도는 우습게 오르는 비트코인과 비교하면 너무 느려서 굼벵이처럼 보일 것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 주식 심리 중에 오를 때보다 떨어질 때가 3배 정도 더 고통스럽다는 말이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변동폭이 크다는 게 오를 때는 마냥 신나다가 떨어질 때 더욱 공포감이 들 텐데요. 그런 면에서 비트코인 대신 금으로 갈아타는 게 반드시 개인이 아니라 기관들도 비슷한 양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블룸버그에 따르면 미국 헤지펀드 매니저들이 5월 셋째 주 금선물 및 옵션에서 롱 포지션을 12%까지 높였다고 하는데요. 이는 작년 6월 이후 가장 높은 수준이라고 합니다. 사실 작년 여름까지 그렇게 3,000달러를 부르짖던 기관들이 작년 말부터 올 3월까지도 금에 대해 안 좋은 얘기만 늘어났는데요. 4월부터 암호화폐 대신 금 투자를 늘려왔다고 합니다. 심지어 4월 말부터는 암호화폐 부분이 마이너스로 돌아섰다고 하는데요. 현재는 금의 급등 가능성보다는 위험 회피의 목적이 강하다고 합니다. 사실 가장 신기한 것은 금과 비트코인의 관계인 것 같습니다. 작년 여름까지만 해도 금과 비트코인은 비슷한 모습을 그렸는데요. 그것이 비트코인의 당위성을 보여주기까지 했습니다. 마치 왕자와 비슷한 모습의 평민이 나도 로얄 패밀리야라고 말하는 것 같았는데요. 왜냐하면 비트코인의 가격 상승에 대해서 너무나 의심하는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후 금이 폭락을 하고 비트코인이 급등을 시작하자 비트코인이 금의 위치를 대신한다는 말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순간부터 금이 비트코인 때문에 떨어지는 것이고 비트코인이 새로운 인플레이션의 헤지 상품인 것처럼 말하기도 했는데요. 사실 금은 5,000년 이상 이어져 온 검증된 안전자산입니다. 물론 비트코인에 대해서 끝난 것처럼 얘기한다는 것은 무리가 있습니다. 솔직히 비트코인의 가능성은 앞으로 계속 검증될 것이고 시간이 갈수록 안정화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현재만 놓고 보면 거래 규모에 비해 아직 실험 단계의 상품이란 생각을 지울 수가 없는데요. 실제로 월가의 유명 헤지펀드들이나 큰손들의 비트코인 거래 규모는 전체 운용자산 중에서 아주 미비한 수준입니다.
금 자체도 투기 수요가 상당히 많지만 전체적으로 보면 다른 주식이나 금융상품들보다 헤지용으로 많이 쓰여서 거품이 적은 편인데요. 최근에 비트코인은 같은 안전자산으로 묶이기에는 무리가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면 애플이나 아마존 같은 회사들도 1, 2년 만에 지금의 위치에 있는 게 아닙니다. 투자를 하는 분들이 나는 암호화폐에 몰빵을 한다거나 아니면 암호화폐는 안 하겠다라고 한다면 이건 마치 20, 30년 전에 나는 위험해서 주식을 안 하겠다와 비슷할지도 모릅니다. 적절한 배분으로 꾸준히 투자할 수 있는 포트폴리오를 짜는 게 단기간의 수익률보다 훨씬 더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지요? 그럼 오늘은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언제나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지금까지 한국표준금거래소였습니다.